아무도 박신혜가 결혼 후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습니다. 2022년 박신혜는 최태준과 서울에서 조용히 결혼식을 올리며 단숨에 화제를 모았습니다. 놀라운 건 이 결혼이 다소 급하게 진행된 이유가 바로 임신 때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무사히 아들을 출산했고 이후 삶의 중심을 가정에 두며 방송에서 육아의 고충과 어려움을 솔직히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3년의 휴식을 가진 박신혜는 2024년 드라마 슬럼프 닥터로 당당히 복귀하며 여전히 탄탄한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네티즌들은 그녀의 달라진 외모에 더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출산 후 한층 더 볼륨감 있는 몸매와 콜라겐이 빠진 얼굴은 과거의 청순 여신 같은 맑은 이미지와는 다소 거리가 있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네티즌은 과거 사진을 꺼내 비교하며 현재 모습에 실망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박신혜가 다시